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강의실에서 경제학과 학생들이 귀를 기울이며 교수님의 이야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알고 보니 수업 중에 얼마 전 가족들과 함께 한국을 방문하면서 느꼈던 감정들을 학생들에게 이야기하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교수는 원래 동아시아 국가 중 선진국이라고 느꼈던 중국 방문 이후 아시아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었다가 한국을 방문한 후 엄청난 충격을 받고 편견마저 잠재웠다고 합니다. 대체 영국 교수는 가족과 함께 한국에 와서 어떠한 경험을 한 것인지 알아볼까요? 그 전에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공짜이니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경제학을 가르치고 있는 윌리엄 스미스라고 합니다. 이십 년 넘게 이곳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며 연구에 매진해왔죠. 삼십 대의 아내를 만나 결혼했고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사랑스러운 딸 제니퍼를 낳았어요. 제니퍼가 고등학생이 되면서부터 우리 가족의 일상에 조금씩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딸아이가 케이팝이나 한국 드라마에 관심을 갖는 정도였죠. 그러다 점차 한국 화장품을 사달라고 조르기 시작했고 한국 음식에 대해서도 이것저것 물어보곤 했어요. 특히 우리 가족에게 한국에 대한 관심을 키우는데 한몫한 것은 바로 축구선수 손흥민이었어요. 영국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는 손흥민의 활약은 정말 대단했거든요. 축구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자연스럽게 손흥민을 응원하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도 궁금증이 생기기 시작했죠. 제니퍼의 조르기에 못 이겨 처음으로 가족과 함께 한국 음식점에 가게 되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그저 딸아이의 흥미를 달래주는 정도라고만 생각했죠. 하지만 막상 한국 음식을 먹어보니 그 맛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특히 불고기와 비빔밥은 정말 인상적이었죠. 매콤하면서도 달콤한 맛, 그리고 다양한 재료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모습이 영국 음식과는 확실히 달랐어요. 그 후로 우리 가족은 종종 한국 음식점을 찾게 되었고, 저 역시 한국 음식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되었죠. 김치의 독특한 맛이라든가 된장찌개의 구수한 향, 그리고 삼겹살의 고소함 등은 이제 우리 가족의 입맛을 사로잡은 지 오래예요. 제니퍼는 점점 더 한국 문화에 빠져들었고, 저 역시 그런 딸을 보며 한국에 대해 더 알아가게 되었어요. 케이팝 아이돌들의 완벽한 퍼포먼스나 한국 드라마의 세련된 연출, 그리고 한국 화장품의 뛰어난 품질 등을 보며 한국이라는 나라가 문화산업에서 이루어낸 성과에 감탄하게 되었죠. 특히 경제학자로서 한국의 경제 발전 과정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이런 관심은 자연스럽게 제 수업 내용에도 반영되어 종종 한국의 경제 발전 모델을 예로 들어 학생들에게 설명하곤 해요. 이렇게 우리 가족의 일상에 조금씩 스며든 한국 문화는 이제 우리의 생활 속 한 부분이 되었어요.
주말이면 다 함께 모여 한국 드라마를 보기도 하고 저녁 식사로 김치찌개를 만들어 먹기도 하죠. 심지어 아내는 한국어를 배우겠다며 인터넷 강의를 듣기 시작했어요. 이런 변화를 겪으며 저는 문화의 힘이 얼마나 큰지 새삼 깨닫게 되었어요. 한 나라의 문화가 이렇게 다른 나라 사람들의 일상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 놀랍고도 신기했죠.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직접 한국을 방문해보고 싶어요. 그동안 책과 미디어를 통해 알게 된 한국의 모습을 실제로 경험해보고 싶거든요. 한국에 대한 관심이 이렇게 커질 줄은 몰랐지만 이제는 제 삶의 한 부분이 되어버린 것 같아요. 앞으로도 한국 문화와 경제에 대해 더 깊이 알아가고 싶고 그 과정에서 새로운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우리 가족이 한국 문화에 푹 빠져 있을 무렵 영국 전체가 한류 열풍에 휩싸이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대학 캠퍼스에서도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들이 늘어났고 런던 거리에는 한국 음식점들이 우후죽순 생겨났죠. 그러던 어느 날 중국 출신의 동료 교수 리앙과 티타임을 가지게 되었어요. 대화 중에 한류 이야기가 나왔는데 꽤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었죠. 윌리엄, 한국 문화가 뭐가 그리 대단하다고 난리예요? 사실 다 중국 문화를 베낀 거라고요. 리앙의 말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한국과 중국 문화의 차이점을 잘 모르는 서양인들이 오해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동시에 제가 경험한 한국 문화의 독특함과 매력을 설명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리앙, 그렇게 단순하게 볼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물론 한국 문화가 중국의 영향을 받은 부분도 있다고 착각될 수 있지만 그들만의 독특한 정체성과 창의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한국이 짧은 시간 안에 이룩한 경제적, 문화적 성과에 대해 이야기했죠. 게다가 리앙, 솔직히 말해서 우리 가족이 중국에 갔을 때의 경험은 정말 힘든 시간들이었어요. 당시 우리는 중국이 동아시아에서 가장 선진국일 거라 기대했는데 완전히 속은 거였죠. 리앙의 표정이 굳어지는 걸 보며 계속 이야기했어요. 베이징에 도착하자마자 숨쉬기가 힘들 정도로 대기오염이 심각했어요. 거리는 지저분했고 사람들은 공공장소에서 무례하기 짝이 없었죠. 줄 서는 문화는 찾아볼 수 없었고 낯선 사람을 밀치는 건 일상다반사였어요. 잠시 숨을 고르고 계속했습니다. 화장실은 말도 못해요. 위생 상태가 너무 열악해서 우리 딸은 울면서 화장실 가기를 거부했죠. 음식도 문제였어요. 기름지고 맛없는 데다 위생 상태도 의심스러웠죠. 와이프는 배탈이 나서 여행 내내 고생했어요. 리앙의 얼굴이 점점 붉어지는 걸 보며 마지막으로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의사소통? 거의 불가능했어요.
영어가 전혀 통하지 않았고 우리를 도우려는 의지도 없어 보였죠. 우리 가족 모두 중국 여행에 완전히 실망했어요. 솔직히 다시는 가고 싶지 않을 정도예요. 저의 이야기를 들은 리앙은 얼굴이 붉어지더니 갑자기 소리를 높였어요. 윌리엄, 당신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겁니까? 중국을 그렇게 비하해도 되는 줄 아시오? 리앙의 목소리가 떨리는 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저는 계속 이야기를 이어갔죠. 난 그저 내가 경험한 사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자 리앙은 더욱 흥분한 듯 했어요. 당신이 본 건 중국의 아주 일부분일 뿐이요. 우리 중국은 오천 년의 역사와 문화를 가진 위대한 나라입니다. 한국 같은 작은 나라와는 비교도 안 되지. 리앙의 말에 저는 차분히 대답했어요. 역사의 길고 짧음이 현재의 발전 수준을 정당화하진 않아요. 중요한 건 지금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느냐죠. 이 말에 리앙은 더욱 격앙되어 소리쳤어요. 그래요. 우리도 발전하고 있어. 베이징 올림픽을 보지 않았소? 우리의 초고층 빌딩들을 보지 않았단 말이요. 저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겉모습만으로 판단할 순 없어요. 시민들의 삶의 질, 문화의 세계적 영향력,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죠. 그리고 지금 그 점에서 한국이 중국을 앞서고 있어요. 리앙은 말문이 막힌 듯 했지만 곧 이를 악물며 말했어요. 좋소. 당신이 그렇게 한국을 좋아한다면 어쩔 수 없지. 하지만 언젠가는 중국의 위대함을 인정하게 될 거요. 이 대화를 통해 저는 문화적 자부심과 객관적 현실 사이의 간극을 느꼈어요. 동시에 한국이 이루어낸 성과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달았죠. 한류는 단순한 문화 현상이 아니라 한 국가의 총체적인 매력과 경쟁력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리앙은 여전히 완전히 납득하지 못한 듯 했지만 적어도 한국 문화에 대해 다시 생각해볼 여지가 생긴 것 같았어요. 더불어 한국의 경제 발전 과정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관심을 갖게 되면서 전쟁의 폐허에서 일어나 세계적인 경제강국으로 성장한 한국의 이야기는 경제학자로서 정말 흥미진진한 연구 주제였습니다. 이런 생각들을 하다 보니 한국을 직접 방문해봐야겠다는 결심이 섰어요. 미디어를 통해 접한 한국의 모습을 실제로 경험해보고 싶었고 그 과정에서 새로운 인사이트를 얻고 싶었죠. 딸 제니퍼를 위해 마침내 한국 여행을 결심하고 우리 가족은 여름방학을 맞이하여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공항부터 깔끔하고 효율적인 시스템에 감탄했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죠. 서울에 도착해 첫 번째로 향한 곳은 한글 박물관이었어요. 평소 언어에 관심 많은 제니퍼를 위해 선택한 곳이었죠. 박물관에 들어서자 현대적이면서도 전통적인 분위기가 어우러진 내부에 놀랐어요.
한글의 창제 과정을 설명하는 전시를 보며 세종대왕의 혜안에 감탄했죠. 가이드의 설명이 특히 인상적이었어요. 한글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누가, 언제, 왜 만들었는지 정확히 알려진 문자 체계입니다. 천사백사십삼 년 세종대왕이 백성들을 위해 직접 창제했죠. 이 말을 듣고 리앙과 나눴던 대화가 떠올랐어요. 한글은 중국이 만든 문자라고. 이 말에 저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리앙, 들었나? 한글은 결코 중국 문화의 아류가 아니야. 오히려 중국 문화의 한계를 뛰어넘은 혁신적인 발명품이지. 가이드는 계속해서 설명했어요. 한글의 자음은 발음기관의 모양을, 모음은 하늘, 땅, 사람을 본떠 만들어졌습니다. 이는 당시로서는 혁명적인 발상이었죠. 저도 모르게 감탄사가 나왔어요. 중국의 한자가 수천 년 동안 변하지 않고 복잡함을 유지한 것과는 대조적이네요. 가이드는 미소 지으며 덧붙였어요. 맞습니다. 한글은 배우기 쉽고 논리적이어서 유네스코에서 가장 과학적인 문자로 인정받았어요. 심지어 문맹률 영 퍼센트를 달성한 최초의 문자 체계이기도 합니다. 이 말을 듣고 제니퍼의 호기심 어린 질문에 집중했죠. 아빠, 한글이 정말 그렇게 특별한가요? 맞아. 아빠가 한글의 위대함을 조금 더 알아봤는데 한글은 세계 각국의 어떤 문자와도 다른 독창적인 창조물이란다. 중국이나 다른 나라의 문자를 따라한 게 아니야. 전시를 둘러보며 한글의 과학성과 체계성에 대해 더 자세히 알게 되었어요. 자음과 모음의 형태가 발음기관을 본떠 만들어졌다는 설명에 제니퍼의 눈이 동그래졌죠. 아빠, 이건 정말 대단해요. 다른 문자들과는 완전히 다르네요. 그리고 다시 제니퍼가 물었습니다. 아빠, 그럼 한글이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문자인가요? 그렇다고 할 수 있지. 한글은 배우기 쉽고 논리적이어서 아까 말한 문맹률 영 퍼센트를 달성한 최초의 문자 체계가 완성되었던 거지. 이건 정말 대단한 업적임이 틀림없어. 박물관을 나오면서 제니퍼가 물었어요. 아빠, 우리가 쓰는 알파벳과 비교하면 어때요? 알파벳도 물론 훌륭하지만 한글은 더 체계적이고 과학적이야. 발음과 문자가 정확히 일치하거든. 이런 점에서 한글이 더 우수하다고 할 수 있단다. 박물관을 나오면서 한국 문화의 독창성과 우수성을 다시 한번 실감했어요. 리앙에게 이 경험을 들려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죠. 저녁에는 현지인 추천으로 닭갈비 집을 찾았어요. 뜨거운 팬에서 닭고기와 채소가 졸깃하게 익어가는 모습을 보며 군침이 돌았죠. 첫 입을 먹은 순간 그 맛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매콤하면서도 달콤한 양념, 부드러운 닭고기, 아삭한 채소가 어우러진 맛이 정말 환상적이었죠. 아빠, 이거 정말 맛있어요.
제니퍼가 연신 감탄사를 내뱉었어요. 문득 중국에서의 음식 경험이 떠올랐어요. 제니퍼, 몇 년 전 중국에서 먹었던 기름진 요리들 기억나? 이건 정말 다르지 않니? 건강하면서도 이렇게 맛있다니. 식사를 마치고 나오며 생각했어요. 한국은 음식 문화에서도 건강과 맛을 모두 잡았구나. 이런 점이 한식의 세계화에 큰 역할을 했겠어. 하루를 마무리하며 한국에 대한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단순한 아시아의 한 국가가 아니라 독창적인 문화와 우수한 시스템을 가진 선진국이라는 확신이 들었죠. 그렇게 우리는 한국 여행의 마지막 날, 늦은 밤이었지만 배가 고파졌어요. 제니퍼가 말했죠. 아빠, 우리 뭐 좀 먹을 수 없을까요? 처음엔 걱정했지만 곧 한국의 이십사 시간 배달 문화가 생각났어요. 스마트폰 앱으로 간단히 주문하니 삼십 분 만에 따뜻한 떡볶이와 튀김이 도착했죠. 아빠, 이렇게 늦은 시간에도 배달이 되다니 믿기지 않아요. 그러게 말이야, 한국의 서비스 문화는 정말 대단해. 우리 영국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 음식을 먹으며 창밖을 내다보니 거리가 여전히 활기찼어요. 늦은 시간인데도 사람들이 안전하게 돌아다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제니퍼, 창밖을 봐봐. 이렇게 늦은 시간인데도 사람들이 거리를 걸어다니지. 한국이 얼마나 안전한 나라인지 알 수 있어. 다음 날 공항으로 향하는 길에 제니퍼가 말했어요. 아빠, 이번 여행 정말 좋았어요. 한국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멋진 나라예요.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해. 한국의 문화, 기술, 그리고 시스템. 모든 게 정말 인상적이었어. 우리는 한국에서의 좋은 경험과 추억을 안고 다음을 기약하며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다시 영국으로 돌아와 대학에서 리앙을 만났을 때 그의 반응은 여전히 냉소적이었습니다. 윌리엄, 한국이 그렇게 대단했다고요? 설마요. 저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리앙, 직접 가보면 당신도 놀랄 거예요. 특히 한글에 대해 알게 된 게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리앙의 표정이 의아해졌습니다. 네, 한글이요? 뭐가 그렇게 특별한가요? 한글은 디지털 시대에 가장 적합한 문자예요. 컴퓨터 인코딩이 매우 간단하고 효율적이라 디지털 환경에서 사용하기 편리해요. 특히 우리가 영어로 문자를 하며 See you tomorrow 열네 글자를 써야 할 때, 한글로 표현할 때는 내일 봐 라는 단어로 단 세 글자로 표현이 가능하죠. 이런 특성들이 한글을 단순한 문자 체계 이상으로 만들고 있답니다. 한글은 인간의 지혜와 과학이 결합된 걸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말에 리앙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했습니다.
그렇게 대단한 문자 체계라니 놀랍네요. 사실 저도 한자와 영어를 같이 쓰고 있지만 한자가 외우기도 힘들고 쓰기도 어려워서 어렸을 적부터 배우기 어렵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계속해서 한국의 기술 발전, 케이팝과 한식의 세계적 인기, 그리고 높은 삶의 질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리앙의 표정이 점점 변해가는 것을 보며 저는 마지막으로 제안을 했습니다. 리앙, 다음에 우리 가족이 한국에 갈 때 당신 가족도 함께 가는 게 어떨까요? 직접 경험해보면 당신 생각도 바뀔 거예요. 리앙은 잠시 고민하더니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거 좋네요. 제 아이들도 사실 케이팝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함께 가보고 싶어요. 이 대화를 통해 한국 여행이 단순한 관광 경험을 넘어 문화적 편견을 깨고 새로운 이해를 형성하는 계기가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우수성을 직접 경험하고 그것을 다른 이에게 전달함으로써 한국에 대한 인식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에 뿌듯함을 느꼈죠. 앞으로 리앙 가족과 함께할 한국 여행을 기대하며 한국이 세계 속에서 차지하는 위상과 그 문화의 우수성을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이번 여행은 한국에 대한 저의 애정과 존경심을 더욱 깊게 만들었고 앞으로도 한국의 발전을 주목하고 응원하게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리앙 가족과 함께 한국을 방문하게 된다면 소식 꼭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서울 말고도 다음에는 어디로 여행을 할지 저희에게 추천해 주실 만한 곳을 알려주시면 리앙과 상의해서 그 지역으로 가볼게요. 아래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또 봐요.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윌리엄 교수님의 이야기에 감동을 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감동을 담아 여러분께 진심을 전하는 감동담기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